당신의 세일즈 팀이 매번 목표 달성에 실패한다면, 우리 회사의 영업팀이 열심은 있는데 결실이 없다면, 이러한 세일즈의 순간들을 타임 스톤으로 돌려서 분석을 하고 데이터로 문제를 찾을 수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 소개해드릴 SaaS는 세일즈계의 닥터 스트레인지, 이 통화와 영업 미팅을 싹 다 분석해준다는 AI계의 타임 스톤, Gong입니다. 안녕하세요. 일맛의 스탠리입니다. Gong, Gong은 세일즈팀을 위한 대화 인텔리전스 플랫폼인데요. 영업팀의 미팅, 발표, 통화를 자동으로 녹화, 녹음, 분석을 하고요. CRM까지 데이터와 액션을 연계하는 그런 SaaS입니다. 일명 RevOps라고 부르는데요. 하나의 통합 시스템에서 수익과 성장을 극대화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CRM에 숫자만 넣는 시대는 끝났다. 이제 통화 자체를 분석하자 라는 게 핵심 컨셉이고요. 그래서 CRM에서 줄 수 없는 인사이트까지 쏙쏙쏙 제공해 줍니다. 와, 이게 진짜 정말 축구에서 경기 영상을 다시 보듯이 내 미팅을 이렇게 돌려보면서 분석 데이터를 함께 볼 수가 있어요. 2002년 월드컵에 히딩크 감독님이 비디오 분석관을 도입해서 경기를 데이터로 이제 분석했다고 하잖아요. 정말 딱 그런 개념입니다. 이렇게만 들으면 진짜로 미팅 내용을 100% 포착하고 이 분석을 하는 게 가능한 건가? 라고 싶을 텐데 실제로 글로벌 4,000개 회사의 영업팀이 이미 결과를 내고 있다는 거죠. 2015년에 아밋 벤도프와 에일론 레셰프는 CRM 데이터만으로는 실전 영업 현장의 문제를 제대로 파악하기는 어렵다는 것에 공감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실제 대화, 즉 세일즈 상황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를 제대로 한번 추적해보자 라는 목표로 Gong을 창업했습니다. 이 아이디어는 스포츠의 영상 분석과도 굉장히 유사합니다. 선수가 경기 내내 어떻게 움직였는지를 또 잘된 점과 개선점을 우리가 재확인을 해보잖아요. 이것처럼 영업사원이 고객과 대화한 실제 음성과 화면을 AI가 분석해서 쫙 데이터화하는 거죠. Gong의 핵심 기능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대화 분석, Conversation Analytics라고 해서 거래처와의 통화 미팅을 자동 녹화하고 녹음한 뒤에 STT, 즉 전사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요. 그리고 여기에서 경쟁사 언급이나 가격 이슈, 주요 질문과 같은 이런 핵심 맥락을 AI가 딱 추출해줍니다. 두 번째가 딜 인텔리전스, 영업 단계, 즉 딜 파이프라인에서 위험 신호를 감지를 하고요. 여기 답변이 지연 중과 같은 알림을 줘요. 이게 영업이 오히려 잘 되고 이제 바빠지기 시작하면 이제 간단한 자료 전송이나 답변 이런 부분을 좀 놓치는 경우가 있거든요. 바로 이런 점을 잡아내는 거죠. 세 번째는 코칭 도구. 영업팀장이나 이 세일즈 디렉터가 팀원의 이제 콜 타임라인에 직접 피드백을 남길 수가 있습니다. 팀원에게 필요한 이제 영업 전략이나 세일즈 액션들을 개선할 수 있도록 직접 도울 수가 있는데요. 요 이제 핵심 3단 콤보 덕분에 Gong은 특히 미국에서 영업 문화를 통째로 바꾸고 있는 툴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뛰어난 기술도요, 초기에는 빅 브라더 논란과 사용자의 거부감이 조금 걱정된다는 우려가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영업사원들이 모든 대화가 좀 감시받는다라는 그런 현장의 반발이 좀 있었거든요. 하지만 이제 녹취된 콜을 영업사원이 스스로 이제 복기를 해가면서 자기 개발에 활용을 하고 동료 간의 이제 모범 사례를 공유하기 시작하면서 달라졌다고 해요. 여기에서 이제 또 각자 영업 성과가 막 나기 시작하니까 이제 새로운 협업 문화가 생겨나고 일일이 또 영업 기록도 이게 작성할 필요가 없고 이제 하면서 Gong의 NPS도 80점에 달할 정도로 호평을 받았습니다. 그래서인지 2년 만인 2017년부터 포춘 500 규모의 기업들이 하나 둘씩 Gong을 도입하기 시작했다고 해요. 현재는 7digit 규모의 계약, 약 10억 원 이상의 대형 고객사들도 여럿일 정도로 enterprise 시장 진출에도 굉장히 성공적이었다 하고요. 이렇게 조기에 upmarket에 이제 진출하게 되니까 2020년에는 약 3조 수준, 2021년에는 약 10조 원가량의 기업 가치로 인정을 받으면서 시리즈 E 투자를 유치하는 데 성공했다고 합니다. 저는 사실 이제 3년 정도 전에 Gong을 처음 써보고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그때만 해도 이 AI 음성 인식이 현재 어떤 그런 레벨은 아니었거든요. 근데 이제 미팅 끝나고 보니까 야, 이제 대화의 맥락이 이 타임라인에 정확히 분리가 되어 있고 누가 언제 무슨 발언을 했으며 공유된 화면은 또 뭔지 또 뭘 보여주는지까지 AI가 딱딱딱딱 정리를 다 해놓은 거예요. 마치 프리미어 프로나 파이널 컷 프로에서 영상을 이제 편집하듯이 세일즈 미팅을 시간축으로 쫙 구분을 해가지고 다시 볼 수 있으니까 야, 진짜 정말 미쳤다 진짜. 더 놀라운 거는 미팅에서 했던 말들 있잖아요. 그런 이제 요청사항이나 뭔가 추가 자료 같은 그런 말들, 그리고 공유해달라는 그런 말들, 그런 거를 이제 다음 액션 플랜은 이거다 라고 AI가 딱 요약을 해주고, 그게 또 CRM에 이제 할 일 그 task로 딱 연동이 되니까 야, 이건 그저 이제 음성 인식 수준을 넘어섰구나, 그건 그냥 another level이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강력한데 가격은 어떨까요? Gong은 사실 공식적으로는 가격이 공개되어 있지가 않아요. 이 알 수가 없어요. 기업용 enterprise 맞춤 견적 방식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정확한 견적은 데모 신청과 문의를 해야만 가능합니다. 그래도 이제 대략적으로 이 정도 수준에서 이루어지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최소 연간 1,500만 원 이상이 되고 팀원이 몇 명이냐, 옵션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약간 추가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사용은 어떻게 하나요? 복잡하지 않아요? 저는 줌에 연동을 해서 사용을 했었고요. 이외에도 대부분의 화상 미팅과 CRM 앱들이 잘 연동이 됩니다. 그냥 사용할 때 켜두면 알아서 이제 분석하고 이제 보여주는 그런 느낌? 주요 기능을 빠르게 살펴보면요. 먼저 플랫폼 오버뷰, 아까 말씀드린 영업대화 인텔리전스인데요. 콜 녹음, 분석, 코칭, deal insight가 여기서 다 이루어집니다. 들어가면 대시보드가 이렇게 딱 있거든요. 그래서 특정 프로젝트 미팅을 이제 찾아보거나 매니저가 달아둔 이제 코멘트를 한눈에 딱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외부 파트너에게 특정 미팅만 공유도 가능합니다. 두 번째는 Gong Forecast, 매출을 예측을 하는 거예요. 각 딜의 진행 상황과 리스크를 자동으로 분석을 해서 이번 분기의 매출은 얼마나 할 수 있지? 이런 것들을 예측해 줍니다. 영업의 중요한 성과를 이제 감이 아니라 데이터로 딱 볼 수 있는 건데요. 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Gong Engage.
이메일, 전화 멘트, 메시지 이런 걸 쓸 때 AI가 콘텐츠 생성을 도와주고요. 이런 이제 세일즈 outreach들을 하다 보면 언제 어떤 메시지를 이제 보내야 반응이 좋은가 하는 이 시나리오 짜는 것까지도 도와줍니다. 이런 걸 이제 세일즈 시퀀스라고 하는데요. 이 세일즈 시퀀스 자체를 AI가 지원해주고 알람도 주고 굉장히 편리할 것 같은데요. Hubspot 아시죠? 이 CRM계의 3대장 중에 하나인 회사잖아요. 여기 세일즈 팀도 Gong을 쓰고 있거든요. 게다가 Go back and watch the game tapes라고 해서 축구 경기 영상을 이제 돌려보는 것처럼 세일즈 콜을 다시 보고 문제점을 또 찾아내고 또 각자 이제 또 스스로에게 질문도 던지는 그런 영업 문화가 다시 정착됐다고 합니다. 이 히딩크가 했던 경기 분석을 통해서 팀 전술, 개인 능력을 확 끌어올린 것 같은 그런 맥락인 것 같아요. 저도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이 사용 당시에 제가 이제 미국 세일즈 팀과 함께 글로벌 영업 전략을 막 짜고 있었는데요. 서로 미팅 내용을 이제 돌려보면서 아, 이런 질문도 나오는구나, 이렇게 설명하니까 더 좋네, 이런 피드백들을 많이 주고받았고요. 심지어 이제 제가 영어가 유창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Gong이 분석해준 텍스트와 함께 보니까 내용 파악이 일단 너무 쉬웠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피드백도 미국 직원에게 정확하게 줄 수 있다 보니까 이게 팀원과 제 사이에도 신뢰가 좀 빨리 생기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처음에는 이제 영어만 지원이 됐었는데요. 제가 이제 Gong팀에 한국어 분석도 조금 지원해 주세요 라고 이제 피드백을 했더니 불과 몇 주 만에 이 한국어 콜도 잘 STT 되고 분석이 딱 잘 되더라고요. 현재는 이제 70개 언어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Gong을 추천하는 회사. 일단 글로벌 고객이 중심인 B2B 회사다. 또 다국어 화상회의 중심이다. 그냥 쓰세요. 이미 글로벌 기업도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CRM을 쓰고 있는데 뭔가 세일즈 쪽에서 문제점 진단이 잘 안 돼. 그리고 뭔가 그 잘 안 되는 이유를 못 찾겠어요. Gong 한번 써보십시오. 마지막으로 세일즈 팀원이 정말 대규모고 세일즈 교육에 대한 리소스가 아주 많이 투입되는 회사다. 저는 Gong 괜찮은 것 같아요. 아마도 이 실전 영업 대화를 이제 빠르게 교육을 할 수가 있고요. 이 onboarding 시간 자체가 확 압축이 되실 수 있을 겁니다. 다만 다소 인원이 작은 팀에게는 이제 비용이나 좀 이런 것들이 좀 부담이 될 수 있으니까 중대형 영업 조직이 있는 팀, 그런 팀들에게 추천하는 솔루션입니다. 저는 이제 좀 Gong과 같은 솔루션들이 한국 B2B 영업에도 좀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지금까지는 이제 국내 영업 환경이 약간 이제 감, 개인기 뭐 이런 거에 좀 의존하는 관행이 있었거든요. 이제는 좀 글로벌 시장의 트렌드에 맞게 좀 경쟁을 하려면 데이터 기반으로 영업을 하는 게 정말 필수입니다. 개인적으로는 한국 B2B 세일즈가 한 단계 좀 업그레이드 되기를 좀 바라고 있거든요. 얼마 전에 영화 승부가 흥행을 했죠. 이 바둑을 다룬 영화인데요. 바둑에서는 정말 중요한 게 이 복기입니다. 결국 지난 나의 한 수 한 수, 또 행동 하나하나를 데이터로 다시 들여다보는 거죠. 세일즈도 복기가 중요한 것 같아요. 사업의 꽃은 영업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낭만이죠. 여러분들 오늘도 정말 나이스 무브 하시길 제가 응원하겠고요. 지금까지 일맛의 스탠리였습니다.
Just move, that's right. Nice move.
Alright, just move, that's right. Are you stuck? What you gonna do now? Are you tired? What you gonna do now?